제12 공도편. 4. 말씀하시기를 의로운 일에 고난과 굴곡이 많은 역사는 많을수록 만고에 영예로우나 옳지 못하게 환락에 젖었던 역사는 만고에 부끄러움만 남게 되나니라. 옛날 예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스스로 십자가의 형벌을 감수하셨고 신라의 이차도는 부처님의 법음을 세상에 전하기 위하여 스스로 몸을 바쳐 이적으로 죄업 중생을 제도하시었으니 공중을 위하여는 죽는 것도 이같이 아끼지 아니하셨거든 하물며 그 남은 고행 난행이야 다시 말할 것이 무엇이리요. 이는 실로 만고의 공심의 표본이 될 만하나니라. 5. 말씀하시기를 억울한 경계에도 안분하고 위에서 몰라주어도 원망이 없으며 공이야 어디로 가든지 나라 일만 생각하던 이순신 장군의 정신과 세상 사람이 비겁하게 여길지라도 나라를 위하여는 정적을 피해가던 조나라 인정승과 지조 없다는 누명을 무릅쓸지라도 민중을 위하여는 벼슬을 맡았던 황정승의 정신은 공사를 하는 이들의 본받을 만한 정신이니라. 6. 백범 서거의 소식을 들으시고 민족의 손실을 통탄하시며 그 백절불굴의 의와 주도 면밀한 신과 근검실행의 역을 찬양하신 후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선생의 그 장한 정신을 추모하는 동시에 우리 회상의 운전에도 또한 그와 같은 마음으로 일일이 추진한다면 이 회상의 발전에 큰 힘이 될 것이니 그대들도 한번 정당한 도에 입각하였거든 어떠한 천신만고를 당할지라도 이해와 고락과 생사를 불고하고 끝끝내 굴하지 아니할 대의를 세우며 한번 동지로서 동고동락을 맹세하고 정의로서 사귀었거든 어떠한 처지에 있게 되든지 그 지키는 바 신을 길이 변하지 말며 한번 이 사업을 성취하기로 발원하였거든 어떠한 일을 하게 되든지 활동은 늘 부지런히 하고 수용은 늘 검소히 하여 영원한 세상에 이 대업을 원만히 성취하도록 노력하라.
7. 말씀하시기를 교목 세신이라는 말이 있나니 세신이란 곧 대대로 나라를 받들어 나라와 가문이 운명을 같이 할 만한 중한 신하를 이룸이라. 우리는 또한 이 회상과 생사고락을 같이 할 만한 동지가 곧 이 회상의 세신이니라. 이 회상과 이 교법을 위하여는 신라의 이차돈같이 3세를 통하여 고락과 근심을 함께하며 이 법이 없어지면 나도 없어지고 이 법이 흥하면 나도 흥하는 것으로 알고 생명도 바칠 만한 혈심 인물이 다름 아닌 이 회상의 세신이니라. 옛날 백제는 처음에는 10사람의 세신이 있어 십제라 이름하였다가 후일 100명의 세신이 있게 되어 백제라 이름하였다 하나니 우리도 천인이면 천인, 만인이면 만인이 다 이 회상과 생명을 같이하여 천하의 권리로도 흔들지 못하고 금은과 보패로도 달래지 못할 참다운 전무 출신이 많이 나면 날수록 우리 회상은 영원히 흥왕하고 시방에 빛나리라. 8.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업의 성공과 파괴의 원인이 그 사업의 주인들의 존심과 방심에 달려있나니 시종이 한결같이 꾸준한 정성심과 주의심을 놓지 않는 것이 존심이라. 이것이 성공의 원인이요. 좀 고생이 된다 하여 열의가 식거나 좀 오래되었다 하여 함부로 하는 것이 방심이라. 이것이 파괴의 원인이니라.
부처님 사업을 하고 부처될 공부를 하는 우리는 부단한 정성과 끊임없는 주의심을 놓지 말고 영원히 퇴전치 않는 큰 성공을 거두도록 힘써야 할 것이니라. 9. 말씀하시기를 도량에 산다 하여 다 도인이며 출가를 하였다 하여 다 참다운 전무 출신이리요. 우리가 대종사와 선진들의 피땀으로 이루신 이 사업의 근본을 한때라도 잊어서는 아니되나니 영산에서 숯을 팔고 삼동의 언을 막던 일, 변산에 내왕하시면서 강밥으로 끼니를 때우시고 돗자리 행상으로 노자를 장만하던 일, 익산 총부 건설 당시에 농사짓고 엿을 곱던 일 등 이 회상의 창립사를 생각한다면 흙 한 줌 기둥 하나가 다 대종사와 선진들의 피땀의 결정체라. 언제나 검소하고 낭비하지 말며 소로서 대를 이루신 근실한 창립정신을 대대로 잊지 말고 이어나아가야 할 것이니라. 10. 말씀하시기를 서울의 어떤 부호집에서는 사당의 소금찌개를 보관하여 그 조상이 소금 장사로 살림 이룬 것을 기념하는 동시에 자손 대대로 그 근검한 정신을 잊지 아니한다 하니 얼마나 본받을 만한 일인가. 우리 회상도 대종사와 구인 선진들의 근검하신 혈성으로 이루어진 이 사업의 근본을 한때라도 잊어서는 아니 되나니 어떠한 곤궁과 고난이라도 창립 초기에 가난하던 때를 추모하여 무난히 즐겁게 돌파하여야 영원히 이 회상이 발전하리라. 11. 말씀하시기를 공금은 곧 여러 사람을 위한 대중의 돈이므로 개인의 돈을 범용한 것보다 그 죄가 훨씬 중하나니 공금 쓰기를 무서워하라. 또는 불보살 성현 같은 큰 공인을 비방하고 모해하면 생함 지옥에 든다 하였나니 그 죄에는 천지 허공 법계의 노여움이 따르기 때문이니라.
12. 말씀하시기를 학식이 적고 인물이 출중하지 못하여 비록 하급의 직을 가지고 평생을 지내더라도 대중을 위하고 도를 위하여 낙도하는 마음이 쉬지 않는다면 그는 곧 큰 도인이요 참 전무 출신이며 그 마음이 항상 처지에 안분하지 못하고 자기의 인격은 생각하지 않고 과분한 대우나 바란다면 그는 참다운 전무 출신이 아니니라. 13. 말씀하시기를 전무 출신은 스스로 발원하고 스스로 주인되어 영생토록 몸바칠 각자의 성직이므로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음은 근심할 일도 아니요 또는 나에게 대우 없음을 성낼 일도 없나니라. 14. 말씀하시기를 회상과 자기를 하나로 보고 활동하는 사람은 남이 알아주든 몰라주든 언제나 마음이 한가롭지만은 회상과 자기를 둘로 알고 활동하는 사람은 몰라주면 야속하고 원망이 나오게 되나니 그대들은 항상 자기의 심신을 완전히 이 회상에 바치는 사람인가, 회상을 이용하여 사사나 도모하려는 사람인가를 반성하여 지공무사한 공도자가 되기에 힘을 쓰라. 15.
말씀하시기를 공부나 사업이나 주인의 심경으로 하는 이가 있고 머슴의 심경으로 하는 이가 있나니, 주인의 심경으로 하는 공부는 삼세를 통하여 이 공부만이 영원히 제도받을 길인 것을 자신하고 하기 싫으나 하고 싶으나 남이 알아주나 몰라주나 간에 꾸준히 힘을 쌓아가는 것이요. 머슴의 심경으로 하는 공부는 스승이나 남의 이목에 끌리어 마지못해 하는 공부며, 사업계에서도 공중의 소유를 내 것 같이 알뜰히 아끼고 교중의 권속을 가족같이 알뜰히 챙기며 교중의 근심을 자기의 근심으로 삼고 교중의 낙을 자기의 낙으로 삼아서 이해와 고락을 교단과 같이 하는 것이 주인의 사업이요. 교중의 재물이 소모되고 교중의 명예가 손상되어도 자기에게는 상관이 없는 것 같이 건성으로 대하며, 약간의 공이 있으면 상만 남아서 불평이나 하고 남이 알아주는 것이나 헤아리는 것은 머슴의 사업이니라. 주인은 알뜰하고 상이 없기 때문에 알뜰하고 국한 없는 공이 돌아오나니, 주인의 공부와 주인의 사업을 꾸준히 계속하면 마침내 시방세계가 오가의 소유인 지경에 이르게 되며, 이러한 인물들이 우리 회상의 큰 주인이 되나니라. 16. 말씀하시기를 한 가정의 살림에도 주인은 머슴보다 걱정이 많나니 자기 살림이기 때문에 더 생각을 하게 되며 살림 속을 더 알므로 걱정을 먼저 하게 되나니라. 걱정을 하는 것도 알아야 걱정이 있나니 불보살들은 생사 대사를 알고 인과 보응을 알고 만생령이 다 한 권속임을 알기 때문에 걱정 없는 가운데 큰 걱정이 있으시고, 범부중생들은 모두 모르고 자행자지를 하기 때문에 걱정 바다 속에서도 참 걱정이 없나니라. 그러므로 교중 살림에 대하여서도 걱정스러운 일은 앞장서서 함께 걱정하고 알뜰히 챙기어 그 해결에 힘쓰는 이가 공도의 참다운 주인이니라.
17. 말씀하시기를 주인은 모든 일에 앞장을 서며 자기가 주인이기 때문에 불평이 없으며 중심되는 일이나 변두리의 일이나 모든 일꾼들을 다 아끼고 챙기며 모든 고락을 전체와 같이 하며 수녀 경계를 따라 그 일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 성취를 위하여 끝까지 힘쓰나니 그대들은 이러한 대도 회상에 참여하여 얼마나 주인의 심념을 가졌는가 자주 살펴서 거룩한 이 공도의 알뜰한 주인이 되라. 18. 말씀하시기를 나는 공산 동지에게 잠시 요양할 것을 권하다가 알뜰한 법설을 들었노라. 기위 한 세상 바친 몸이니 맡은 이 일이나 잘하여 도인들 많이 나오고 동지들 건강하게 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고 아무 한이 없으니 자신의 걱정은 말라고 하더라. 공사를 하자면 자신도 돌보아야 하겠지만은 이러한 마음이 전무 출신의 참정신이요 공도의 주인된 심경이니라. 19. 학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단체의 생명은 규율이니 한번 지도인을 정하여 지도를 받기로 서원하였으면 알뜰히 신봉하고 그 지도에 순종하며 의논을 할 때에는 자유로운 뜻을 말하되 공의를 거쳐 발령이 된 후에는 기꺼이 공의에 순응하여야 법다운 공가의 인물이니라.
20. 말씀하시기를 모든 인사에 관계되는 의논은 기관 기관이 서로 양보하고 사람 사람이 서로 대의를 잡아 적재적소로 마땅하게 배치하되 의견이 끝내 상대되는 때에는 양방의 의견을 난반히 들어본 후 다수의 의견에 복종할 것이니라. 21. 말씀하시기를 교단 생활을 하는 사람이 공변된 규율을 함부로 어기거나 한두 사람의 감정으로 교중의 발전에 지장을 주거나 인과와 불생불멸의 도의 의혹을 품게 하여 여러 사람의 복해 양전을 파괴하거나 대중에게 신심과 공심을 장려하지 못하고 은근히 형식과 외화로 흐르게 하면 공가와 법계의 중죄가 되나니 중죄를 짓지 말지니라. 22. 말씀하시기를 교단 생활을 하는 가운데 그 사람을 가까이 하면 깔아지던 공부심도 일어나고 없던 사업심도 생겨나며 의혹이나 원망심도 풀어지고 있던 걱정 근심도 사라지게 하는 사람이 있나니 이러한 사람은 곧 그 마음이 살아있는 사람이요. 따라서 동지들의 마음을 살려주고 이 회상을 이뤄내는 주인공이니라. 23. 말씀하시기를 우리 전무 출신 하나하나의 잘잘못이 우리 회상 전체의 잘잘못으로 되나니 아무쪼록 법도 있고 줄맞은 규칙 생활을 하라. 단체는 규칙과 법도로서 얽어놓은 것이니 우리 하나하나가 이 법을 어기지 않고 잘 지키며 총부로 비롯하여 지방지방 기관기관 전체가 하나같이 법답게 움직여가야 우리 회상이 끊임없이 발전되고 이 법으로 세계를 제도하게 되리라.